어, 지금부터 어, 프라다 삼 점 공 폰으로 찍는 영상과 소니 핸디캠 어, 에이치디알 피제이 이삼공으로 찍는 영상의 영상 차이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 현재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방향이 동일한 방향이고 똑같이 걸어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잘 봐주시길 바라며, 어, 모두 다 기본적으로 카메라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 디폴트 값으로 영상을 녹화를 하고 있다라는 거, 어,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같은 곳을 똑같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어, 자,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으며 영상을 비교를 하기 위해서 현재 두 제품을 동일하게 들고 동일한 곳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핸디캠과 스마트폰의 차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고, 홍보를 하는 입장에서는 보다 더 깔끔하고 좋은 영상을 찍고 싶기 때문에 더 좋은 제품을 사고 싶은 건 당연한 것입니다. 자, 이러한 영상 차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핸드폰을 변경을 하려고 했던 부분인데, 핸디캠 자체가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지 않다라는 이유로 결과적으로 이렇게 핸디캠을 구입을 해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라다 삼 점 공 폰과 소니 핸디캠 에이치디알 피제이 이삼공 제품의 영상 차이를 함께 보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